네, 여러분은 지금 평택시 통합 삼십 주년을 맞아 열리고 있는 에브리원 축제 현장 소식 전해드리는 Btv 특집 뉴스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축제와 관련해서 정장선 평택시장과 함께 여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어, 저희가 아까 좀 전에만 해도 비가 내렸으면 걱정을 했는데 이곳 소사벌 레포츠타운에 정말 기적처럼 비가 멈췄습니다.
예.
참 다행이에요. 걱정 많으셨죠, 시장님?
예, 지난주도 비가 오고 그래서 또 지난주뿐만 아니라 매주 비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말에만 골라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번 주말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저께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정말 이렇게 하느님이 도우셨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또 비가 내려서 아, 결국 또 비가 내리나 했는데 이제 그쳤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럼 좀 질문 좀 드리겠는데요.
예, 예.
평택시가 먼저 통합이 된 지 삼십 주년을 맞았는데요.
네.
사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평택시로만 알고 있는 세대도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사실 평택시, 송탄시, 그리고 평택군 이렇게 세 개 지자체가 통합이 됐는데 왜 통합이 됐는지 그 이유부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원래 평택군 하나였었습니다. 원래 평택군.
네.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고요. 제가 이제 미군 부대 강의도 나가고 하는데 저도 역사를 찾아보면 평택이란 이름이 나오는 게 에이디 칠 세기부터 나왔다고 이렇게 할 정도로 오래됐습니다.
정말 오래됐네요.
근데 이제 평택군 하나였었는데 이것을 이제 평택시, 송탄시, 평택군 세 개로 이렇게 그때 갈랐습니다.
예.
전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때 그 결정도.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많고 하니까는 아, 다시 통합을 하자 이런, 이런 논의가 많이 있었고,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이제 삼 개 시군이 통합이 됐는데 그 과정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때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셔가지고 그때 삼 개 시군으로 다시 이제 삼 개 시군이 하나로 통합이 되고 지금 평택시가 이제 대도시를 넘어서 이제 백만 도시까지 가는 큰 도시로 성장하게 되는데, 이제 평택시가 이렇게 성장하는 큰 배경 속에는 삼 개 시군 통합이 있었고, 또 저희 이제 평택으로 미군 이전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주한미군 평택으로 다 모이면서 저희들이 이제 평택지원 특별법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규제를 다 풀어서 이렇게 대도시까지 성장하는 큰 전환점이 됐습니다.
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애초에 이렇게 분리가 됐던 것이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걸 통합하는 과정도 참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떠셨나요?
예, 원래 한번 헤어지면 다시 합치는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죠. 예.
예, 그래서 그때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고, 특히 뭐 많은 분들은 찬성을 또 했었지만 반대하신 분들이 우리가 정체성을 독자적으로 가졌는데 이걸 왜 다시 통합을 하느냐 이런 말씀도 계셨고 해서 어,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음. 네.
또 그리고 만약에 통합이 되면 혹시 이렇게 좀 불이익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넓어지면서 역할도 줄어들고 뭐 이런 걱정 등 뭐 여러 가지 있었을 텐데, 아니, 어려움이 굉장히 많아서 결국 투표까지 가서 이렇게 통과가 됐습니다.
음, 걱정도 많으셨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통합이 됐고 삼십 년이 지났는데 사실 지난 삼십 년을 되돌아보면 정말 평택시는 천지개벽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예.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천지개벽했습니까?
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한 것 같습니까?
더 할 예정이지만, 예.
아, 예, 많이 변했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삼십만이 조금 넘었었는데 지금 육십오만까지 성장을 했고, 그때 평택하면 그냥 도농 복합 도시 정도에다가 아, 미군 부대가 있는 도시 정도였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농업이 발전한 도시.
예.
그다음에 그때 이제 평택항이 막 초창기, 그때는 뭐 거의 뭐 시작된 기억 때문에 거의 항이라고 할 수도 없었고요.
네.
근데 지금 국제무역항으로 크게 성장을 했고, 어, 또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만 도시로까지 가는, 어, 그런, 어, 저희가 전망을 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반도체 특화 도시, 대한민국의 반도체 중심 도시로 성장했고, 또 수소 일 번지, 그다음에 우리 안보의 핵심 도시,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세계 최대 미군 기지라고 하는 험프리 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다음에 오산 공군 기지가 있는데, 오산 공군 기지도 오산에 사실 땅 한 평도 없거든요.
네.
다 평택입니다. 공군 있고, 그다음에 이함대 사령부 등 우리나라 안보 핵심 도시, 가장 중추적인 도시입니다. 저희는 평택이 있어서 대한민국, 그다음에 우리 평, 한반도, 또 그리고 동북아시아 평화가 있다고 저희가 자부심을 크게 갖고 있는데, 이런 도시로 성장했다. 그러니까 안보 중심이면서도 반도체 특화 도시, 수소 등 이 첨단 도시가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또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도시로 성장하고 있다. 아, 이게 삼 개 시군 통합이 없었으면 그때 어려웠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수식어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평택시를 대표하는 것들도 많다라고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예.
정말 많은 발전을 이룩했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축제를 이렇게, 어, 열게 되셨는데 감회가 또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구십오 년도면 또 저도 정치를 처음 시작할 때였거든요.
네.
제가 경기도 의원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 이 어려움 속에서 다시 통합을 해서 저희들이 볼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대한민국 안보, 그다음에 첨단 산업의 핵심 도시로 성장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저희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아, 그때 그 통합이 정말 잘했다.
네.
그래서 그 뜻을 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아직도 여전히 좀 갈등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전부 다 하나로 통합해서 어쨌든 이제 고덕으로 신도시도 그때 만든 게 이 삼 개 시군 통합하는 기능을 만들자. 그래서 고덕 신도시를 계획했고 시청도 옮겨가기로 그때 결정을 한 겁니다.
네.
그 때문에 이, 이제는 저희들이 이제 하나로 가자. 어, 이제는 과거는 다 털고 이제 미래 앞만 보고 가자. 서로 화합하면서 하나가 돼서 그런 취지로 이렇게 축제를 대규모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참 느낌도 남다르시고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음.
자, 이번 축제는 명칭 자체가 에브리원이잖아요.
예.
좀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통합의 의미도 있지만은 시민들이 각자 참여한다는 그런 큰 뜻이, 큰 뜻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개인 시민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또 시민들 참여를 존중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번 축제는 저희들이 이 거리 축제에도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했고요.
네.
전에는 시민들은 관객이었지 않습니까? 아, 보기만 했는데 이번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했고, 또 어떻게 본행사에서도 어, 저희들이 그 합창단, 그리고 거기 뭐 이렇게 춤도 추는 축제, 그다음에 성화봉, 성화봉송, 이렇게 해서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해서 거의 한 사오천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참여를 했거든요.
네. 네. 정말 많이 참여하셨네요.
예, 예.
예.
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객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주인으로 참여를 해서 이렇게 행사 본무대에 이게 한 사오천 명이 참여하는 행사는 거의 우리나라에서 보기 어려울 겁니다.
네. 쉽지 않죠.
예, 그래서 그런 그 참여의 폭을 넓혀서 이제 모두가 주인공이다.
예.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도시다, 평택은. 예, 그런 취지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저희가 뉴스에서도 여러 그 축제와 관련된 프로그램들 전해드렸는데 마켓이나 장터 같은 거에도 보면 시민들이 참 많이 참여하셨다고요.
음. 네. 네.
예.
환경 축제를 이, 어저께 이제 개최를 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 어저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고요. 그다음에 사회적 기업 소셜 마켓도 어저께 같이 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셜 마켓뿐만 아니라 그 환경 대축제도 같이 열어서 어, 거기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했고, 또 저희들이 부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평택의 과거, 미래를 다 볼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이 과거의 평택의 모습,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 평택이 그 성장해 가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반도체나 에이아이, 수소 이런 것도 다 거기서 체험할 수 있고 볼 수 있도록 했고, 특히 어저께 저도 가봤습니다만 로봇이 많이 다녔거든요.
음.
어, 아이들이 엄청 좋아했습니다.
네.
로봇을 보고.
네.
그래서 다음에는 이런 것들 더 많이 좀 참여하고 또 직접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뜻깊은 행사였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보는 것만이 아니라 직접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으면 만족도가 더 올라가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또 다채로웠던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평택시와 관련된 질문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많은 발전을 이뤄냈지만 또 앞으로 또 많은 계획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어떻습니까?
예, 평택은 뭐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큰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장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뭐 저희들이 이제 평택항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도와 충청도가 이제 베이밸리라 해서 여덟 개, 아홉 개 도시를 집중적으로 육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곳은 아, 전부 다 반도체, 수소, 어, 이런 분야의 우리나라 중심 역할을 하는 도시입니다.
네.
이제 이런 지역에 있어서 평택이 이제 선도적 역할을 할 거고요.
네.
어, 특히 반도체, 수소, 자동차는 대한민국 미래 산업이지 않습니까? 어, 이 지역에서 중점적으로 성장할 거고, 또 평택이 그 중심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택이 그 역할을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할 것이고, 또 안보 분야에서는 뭐 평택이 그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세계 평화를 평택이 지킨다라는 자부심으로 어, 계속 큰 역할을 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여러 수식어가 있었지만 평택은 미래도시라고 깔끔하게 정리해도 될까요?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평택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삼십 주년을 축하하는 모든 행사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평택시가 이렇게 크게 성장하면서 어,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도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시민들께서 정말 도와주시고 참여하고 만들어 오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미래도 저희들이 이렇게 만들어 간다면은 아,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발전하는데 평택시가 큰 역할을 할 것이고, 또 자라나는 세대도 그 평택에서 정말 자부심 가지고 크게 성장할 거로 믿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또 폐막식도 기다리고 있는데 시장님도 끝까지 함께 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마지막 공연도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시장님 말씀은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